굴절 듣고 공잘 보자. 듣보 박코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이제 내야수에서 우리 백스텝 또는 전진 스텝을 하면서 공을 잡는 훈련을 할 건데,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포핸드 또는 대시를 했을 때 돌리는 핸들링이나 미는 핸들링이 굉장히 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거를 함께 저와 해보러 가시죠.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저희는 백스텝 포구와 이제 전진 스텝 포구를 해볼 건데, 일단 백스텝 하면서 돌려주는 핸들링을 먼저 해볼 겁니다. 이거는 조금 튀는 타구가 왔을 때 이거를 충격을 흡수해주는 역할인데, 저와 함께 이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쪽에서 보여주시죠. 여기서 이제 이 자세에서 그대로 이 자세에서 스텝 스텝하고 핸들링, 스텝 스텝하고 핸들링, 스텝 스텝 핸들링, 스텝 스텝 핸들링, 이런 느낌으로 핸들링을 할 때 최대한 부드러우면서도 길게 가준다는 느낌. 왜냐하면은 바운드가 얼마만큼 길게 칠지 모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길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시선이 글러브 쪽을 봐줘야 되겠죠. 그대로 이런 느낌. 이 느낌으로 우리 백스텝을 하면서 포구한 연습을 하실, 해주시면 되고, 이제는 전진 스텝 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는 이제 이번엔 앞으로 전진을 할 겁니다. 여기서 스텝 스텝하고 스텝. 이 상태에서 왜 공은 앞에다 떨어뜨려줘야 돼요? 왜냐면 그래야 그 밀고 나가는 힘으로 스텝을 해서 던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스텝 스텝 낮게, 스텝 스텝 낮게, 스텝 스텝 낮게, 이런 느낌으로 자세를 잡고 그대로 글러브는 아래에서 쓸어준다는 느낌. 아까 롱, 롱 핸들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대로 쓸어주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핸들을 해주시면 훨씬 더 깊고 견고한 자세와 다음 동작의 연결까지 가능하다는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나가지 마세요. 자, 우리 박코치와 야구하자. 구독, 좋아요, Let's go!